안녕하십니까, 벅스유자연치유농장입니다. 예. 오늘 저기 비가 안 와가지고 그쳐가지고 지금 탄저약 한번 주고 지금 담배나방을 예방하기 위해서 저는 뭐 약도 간간히 치지만 담배나방 약도 간간히 치지만 저는 주로 이 연막 소독을 자주 합니다. 예. 이게 모기, 파리 등 이런 날벌레들의 기피제잖아요, 이게. 예. 그래서 이 연막 소독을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씩 해주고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저 탄저약을 뿌리고선 바로 연막 소독을 해주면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은 저녁이고요. 저녁 이제 6시 반 정도 돼 가고 있고, 요좀 시간 돼서 탄저약을, 역병이나 탄저약을 한번 쳐주시고, 그리고 연막 소독을 딱 해주시면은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바람을 등지고 이게 연막을 뿌려주시면 아주 밭에 이제 전체적으로 싹 퍼지거든요. 이렇게 네, 보시면은 이렇게 뭐 어렵지 않아요. 그리고 이게 살충제를 치는 것보다 더 수월하고 아주 좋습니다. 그 덕분인지 몰라도 아직까지는 탄저하고 담배나방 피해가 없습니다. 다행이죠. 예. 그렇지만 뭐 전혀 뭐 100% 없다는 건 아니에요. 지금 제가 탄저약을 치느냐고 한 바퀴 싹 돌았는데 담배나방 때문에 떨어진 고추를 두 개 봤습니다. 두 개. 거짓말 아니고 두 개 봤어요. 예. 그러니까 뭐 아예 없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뭐 이 정도면은 뭐 피해가 뭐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, 이게. 예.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쳐주는 게, 어휴, 벌이다, 벌. 중요하고, 하여튼 이 방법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.